자, 그 다음 선수는 여러분들 이 선수도 인기죠. 리베리. 아, 리베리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가장 많이 쓰는, 피파4에서 가장 많이 쓰는 윙어 중 한 명이죠. 베테랑이나 뭐 FA도 괜찮게 쓰는데 베테랑을 좀 많이 쓰죠. 솔직히 말해서 베테랑 아니면 방탄을 많이 쓰는 것 같던데, 커브가 높은 방탄을 많이 요즘 쓰긴 하더라. 근데 이제 좀 밀리긴 했어. 옛날에 베테랑 리베리면은 뮌헨에서 무조건 썼는데 요즘 많이 밀리긴 했거든. 심지어 대장 대회에서도 리베리를 많이 썼는데 요번에 BWC 급여가 25로 올라가긴 했습니다. 근데 그만큼 빨라지고 중거리가 좋아지고 커브도 좋아지고 드리블에 관련된 게 많이 좋아졌네. 근데 일단 문제는 급여가 25인데 슛파워가 일단 100밖에 안 나오는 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무리 고강 예감이 생겼네? 예감 생기기도 했네. 근데 뭐 일단은 4카 정도로 리베리가 되어 있을 때 일단 가격은 일단 저렴해요. 풀케미 받은 거 보여줄게. 예감 생겼고 스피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슛파워가 낮긴 해. 은카 풀케미에 여기에 2를 더 받는다고 해도 119, 116이 나와버려. 뒷슛이 조금 관건이긴 하겠네. 예, 일단은 뭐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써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슛하고 드리블.
Do you remember how you held me then? Now you've got me reaching out. And do you see you got me falling in?
드리블이 막 그렇게 개 좋은 수준은 아니네. 뭐 네이마르나 이 정도로 가볍진 않은 것 같아. 와, 근데 와, 치달 존나 빠르다.
Down in the deep of my mind, I call for you and you're always inside. Down in the deep of my mind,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던 드리블 체감은 아닌 것 같아.
down in the deep of my mind, I call for
와, 근데 ZD가,
down in the deep of my mind, trying so hard not to keep you, to keep you.
와, 근데 ZD가 잘 되긴 한다. 확실히 리베리가 ZD가 잘 되긴 하네요. ZD가 잘 되긴 해요. 확실히 커브가 높고 ZD가 좋긴 하네.
How long do I got to keep you, to keep you?
ZD는 잘 돼요. 요거 빗나가. 근데 ZD 나가는 속도 보면 되게 천천히 나가긴 해. 근데도 정확하게 들어가죠, ZD.
오? 오? 아, 근데 가속이 진짜 빠르다. 와. 근데 드리블은 마름은 아닌 것 같아요. 마름 아니죠. 대신 뮌헨이라.
Remember how you held me then? Now you got me reaching out.
와, 약하긴 하다.
Yeah, and do you see you got me falling in more times than I
ZD가 진짜 좋네.
out. Down in the deep of my mind, I call for you and you're always inside. Down in the deep of my mind, how long do I got to keep you, to keep you? Down in the deep of my mind, I call for you and you're always inside. Down in the deep of my mind, trying so hard not to keep you, to keep you.
그렇지. 아, 근데 이거 급여가 25라. 하, 이거 봐. 나가는 속도부터 일단은. 일단 뭐 드리블은 뭐 근데 순간적인 이거 가속은 되게 빠른 것 같아. 이거 치달은. 그지? 이거네, 리베리는. 자, 그냥 침투 움직임 보도록 할게요. 뭐 스피드도 보고 움직임 잘 해주는지. 와, 안으로 존나 잘 들어왔네. 그렇지. 와, 와! 아, 이거 왜 못 넣어? 방금 움직임 봤냐? 뭐 얘가 느린 것도 아니고. 와, 진짜 존나 빨라. 움직임이 떨어지는 선수도 아니고. 그나브리보다는 낫지, 리베리가. 크로스. 굳이 방탄에서 갈아타야 되나 싶은 거야. 왜 그러냐면 어찌됐든 얘가 방탄보다 비싸기 때문에.
크로스가 근데 별로 안 좋네요. 굳이 이 시즌을 써야 되는 메리트가,
Inside my
움직임 체감 좋아요. 예, 좋습니다. 움직임 체감 진짜 좋아요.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이거 아, 그게 걸리는 거지 뭐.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스태미너도 조금 딸리는 것 같고. 그러니까 급여 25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cries and watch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
굳이 써야 되나 싶은 그 생각은 있어.
my world's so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가성비 좋은 윙어들이 많으니까. 요즘 윙어하고 센터백 많이 아끼거든. 근데 ZD는 진짜 좋긴 하거든요. 이제 아까 썼던 손흥민이나, 아니, 그러니까 앙리나 이런 애들은 진짜 딱 코어 스탯만 높아서 급여도 낮죠.
Covered in
이게 크로스 왜 이렇게 안 좋냐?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딱 ZD 하나야 내가 봤을 때는. 훈코 껴고 올게요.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톱이야 뭐 투자를 한다라고 치면. 아, 근데 움직임이 진짜 좋다 방금도. 전체적인 급여나 가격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Tape my eyes open to force reality.
진짜 뮌헨 아니면은 생각해볼 가치가 전혀 없는 선수긴 해요.
Eat my weight in glee.
야, 근데 움직임은 진짜 좋네요. 방금도 침패침인데 사이드로 뛰어주는 게 아니라 저 빈 공간으로 뛰어주는 거.
Those profanities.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 Sometimes
와, 방금도 위로 뛰어주는 척하면서 아래로 뛰는 거 보셨죠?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프랑스면은 생각해볼 가치는 없어요. 근데 뮌헨이면은 그래도 괜찮아 보이긴 하긴 그러니까 아예 안 좋진 않은 거. 와, 아예 움직임 업사이긴 했는데 빠르긴 빠르다. 양발이 아니지 나름 괜찮은 윙어들은 꽤 있을 거예요.
Devil's hiding behind redemption. Honesty is a one-way gate to
굳이 이 리베리를 써야 되는 메리트가 있나? 아직까지 나는 모르겠어.
faster to waste oxygen.
이제 다른 시즌 고강 써버리면 충분히. 아, 얘 근데 크로스가 급여 25인데 생각보다 별로다. 크로스가 존나 안 좋아. 지금 보면 스태미너도 좀 낮고. 그니까 별로네. 리베리 4카였고요. 풀케미 받았고 가격 120억 정도, 급여 25. 슛은 ZD는 1tier, D슛은 안 좋다. 슛파워가 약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ZD는 정말 좋은데요, 슛파워가 너무 약합니다. 드리블 체감은 확실히 좋은 수준이에요. 특히 순간적인 시달이 상당히 빠르고 방향 전환도 좋다. 다만 네이마르급의 마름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네이마르는 마름이잖아. 그래서 되게 가벼운데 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물론 뭐 드리블이 안 좋다고 보긴 힘들고, 움직임하고 AI는 제가 써본 윙어 중 진짜 1위인 것 같아요. 되게 똑똑하대요. 단순히 스피드도 좋은데 되게 똑똑하게 움직여주다 보니까 진짜 움직임은 되게 좋은 것 같고, 속가는 개빠르다. 침투를 했을 때 너무 빠른 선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연계는 지금 보면 뭐 준수한 수준이고 밸런스는 좋아요. 한 급 정도 되는 것 같고, 크로스는 생각보다 너무 아쉬운데요. 별로. 몸싸움은 그냥 무난합니다. 그냥 뭐 그렇게 좋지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무난한 느낌인 것 같고, 헤더는 이제 윙어라서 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는 생각보다 스태미너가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 스태미너가 높나? 좀 아쉬웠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이거 케미까지 다 받으면 스태미너가 지금 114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스태미너가 좀 아쉬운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적의 포지션은 당연히 윙어겠죠. 근데 뭐 LAM, RAM도 가능하고 LF, RF도 가능해요. LM, RM, 뭐 LW, RW, LF, RF 다 가능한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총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성능만 보면 안 좋진 않아요. 좋긴 한데 더군다나 미넨 케미를 받을 수 있고, 근데 문제는 급여가 25고 가격도 은카 가격이 현재 거의 570억 정도, 그러니까 600억에 육박해 600억 정도거든. 가격 플러스 급여를 생각을 해봤을 땐 굳이? 라는 느낌은 있어요. 물론 예감이 생겨서 ZD는 좋은데 굳이 얘를 써야 되는 메리트가 있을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순히 성능만 놓고 보면 이 리베리 자체가 그나브리 마네랑 비교했을 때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야. 근데 어찌됐든 그나브리 마네 자체가 급여가 저렴하잖아. 심지어 마네를 6화를 쓸 수 있는 돈이라고. 지금 이 차이예요, 여러분들. 얘 지금 거의 600억이야. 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금 리베리가 마네보다 좋은 거는 체감하고 그냥 ZD 정도? 말고는 굳이 이거를 써야 되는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나브리랑 비교를 해도 그나브리 6화를 쓸 수 있는 돈이란 말이지. 굳이? 대신 그건 있을 수 있어. 마네는 리베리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월등히 좋은 선수고, 리베리는 결과적으로 그나브리랑 비교를 했을 때는 아무리 그나브리가 6화여도 그나브리는 커브가 너무 낮긴 하거든. 솔직히 말해서 이거 무조건 그나브리 승이다는 아닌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샤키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피드만 놓고 보면은 리베리인데요. 슛, 크로스, 커브, 전체적으로 버티는 거 여러 가지 생각해보면은 굳이 리베리를 써야 되나 싶은 거야. 샤키리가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메리트가 다른 시즌 뮌헨들이랑 비교해봤을 때, 뮌헨 선수들이랑 비교했을 때 굳이? 더군다나 지금 방탄 6화가 300억이야. 얘 은카랑 얘 6화랑 지금 보면은 봐봐. 굳이? 얘한테 거의 200억을 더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방탄 리베리랑 비교하면 200억을 더 줘야 돼. 거의 지금 FA 리베리 7카인데? 이거는 뭐 FA가 딸릴 수 있겠다. 에? 얘가 지금 644억이거든요? 얘는 570억. 그러니까 거의 600억 차이인데, 이거 다른 시즌이랑 비교해도 그러니까 예감 달린 거 말고는 굳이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다른 리베리랑 비교할 것도 없고 돈을 조금만 더 주면 베테랑 리베리 7카를 쓸 수가 있는데, 야 이러면은 좀 메리트가, 야 이거 보세요. LH 리베리 금카인데 급여 19에 230억, 얘 500억 두 배 차이. 근데 그때 차이를 보세요. 골 결정력만 10 높고 나머지는 솔직히 말해서 LH가 떨어지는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물론 드리블 자체는 더 좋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찌됐든 다른 리베리들이랑 비교를 해도 굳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굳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메리트는 없다. 다른 뮌헨 선수들이랑 비교를 해도, 심지어 다른 시즌 리베리랑 비교를 해도 메리트가 없다. 그렇지. 확실하게 좋아야 구미가 당기지. 왜 확실하게 좋아야 돼? 급여가 25야! 이 리베리가 확실하게 좋으려면은 좋아야 되는 게 급여가 25란 말이지. 그래야 윙어의 급여 25를 투자를 하지. 윙어 급여 25면 델피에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따지고 보면 이거 쓰는 거야. 이렇게 하면 확 와닿는다니까. 급여 25가 델피에로라고. 네드베드가 25고 더브라이너가 요게 25야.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는 급여 너무 높아.
심지어 첼졸라는 24야. 그러니까 이게 좆싹이라니까. 이게 말이 되냐? 첼졸라는 이거 아마 스피드는 리베리가 월등히 좋을 거예요. 얘 은카랑 4카거든, 그치? 스피드는 월등히 리베리가 좋은데 슛 차이가 넘사야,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거 둘 중에 누구 쓰냐면 난 무조건 졸랐어. 그러니까 스피드가 좀 안 좋아도 차라리 슛 좋은 거 쓰지. 샤키리가 훨씬 더 좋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메리트는 리베리는 냉정하게 없다. 쓸 이유가 없다. 자, 리베리는 여기까지 해보고요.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